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나의 평안을 누리는 길이며 나의 온전한 집이 됨을 저희들 찬양으로 고백하여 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이 되고 또한 가장 큰 위로가 되는 줄 저희들 믿습니다. 항상 주 앞에 나아가고자 주님께로 돌아가고자 나의 삶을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저희들과 동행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과 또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하며 대화하며 행하며 살아갑니다. 주어진 삶들을 살아갈 때 나에게 맡겨진 모든 것은 그저 주어진 우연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뜻하심 아래 주어진 삶이고 또한 사람들이며 또한 내 주변의 환경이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나의 삶을 겸손하고 또한 감사함으로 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고자 오늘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에 나의 마음속에 깨우침 주시고 깨달은 바대로 행할 수 있는 순종함 허락하여 주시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에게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더 좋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니므로 여러분의 행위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성도들을 섬겼으며 또 지금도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 사람은 같은 열성을 끝까지 나타내서 소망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자기보다 더 큰 분이 계시지 아니하므로 자기를 두고 맹세하시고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줄 것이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오래 참은 끝에 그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위대한 이를 두고서 맹세합니다. 그런데 맹세는 그들에게 모든 논쟁을 그치게 하여 주고 확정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욱 환히 나타내 보이시려고 맹세로서 보증하여 주셨습니다. 이는 앞에 놓인 소망을 붙잡으려고 세상에서 피하여 나온 사람들인 우리가 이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사실, 곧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의지하여 큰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맹세하실 때에 거짓말을 하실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소망이 있으니 그것은 안전하고 확실한 영혼의 닻과 같아서 휘장 안에까지 들어가게 해줍니다. 예수께서는 앞서서 달려가신 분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들어가셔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6장 말씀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6장에서는 특별하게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교회를 다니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랜 세월을 보내왔지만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가, 또 그 믿음을 어떻게 유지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가, 그 내가 가진 그 믿음의 분량, 그 깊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는 시간들을 많이 갖지 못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헌금도 하고 교회 사역과 봉사도 감당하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믿음, 즉 매일같이 흘러가는 삶 속에서 1년이 지나고 3년, 5년이 지난 후에 나의 믿음의 분량은 어떻게 커져 나아가는가, 나의 믿음은 정말 깊어져 가고 있는가를 살펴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세상 일이 더 기쁘고 좋아 보이게 좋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세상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죠. 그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고 또 행복을 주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세상이 무서운 것이, 사탄이 또한 무서운 것이 우리 인간이 좋아할 만한 것들로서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연약해서 주어지는 행복과 기쁨을 내가 누린다면 그것이 최고인 줄 알고 그것만을 쫓으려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하지만 그것은 육신에만 좋을 뿐 우리의 영혼까지 좋게 하지는 못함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깨닫는 것조차도 쉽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분명하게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우리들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먼저 우리는 인식을 해야 하고 나의 삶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 믿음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다. 나는 언제든지 세상 유혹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이다. 나는 내 스스로에 대한 자각이 있어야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렇다면 나는 믿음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하여서 고민해보고 생각하고 노력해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을 우리가 더욱더 깊어지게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으로 들어오셔서 나의 삶의 모든 문제에 대해 답해 주시고 또한 동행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말씀을 그저 읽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기도 하시면서 말씀을 읽는 거예요. 저 역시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한 단어들 혹은 한 절들을 통하여서 굉장히 깊은 깨달음을 얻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깨달음을 얻는다라는 것이 결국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누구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는 이것을 유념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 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거죠.
혹은 내가 죄악된 길을 가고 있지만 그것을 알면서도 이기지 못하여 그 죄악에 끌려가고 있었던 그 한탄스럽고 정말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죄를 조명하시고 밝히셔서 그것을 부끄럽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는 능력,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말씀을 읽고 대할 때에 그것을 얻을 수가 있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주일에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성경도 보고 찬송도 하고 선포되어지는 말씀도 듣지만 일상에서 우리가 매일같이 묵상하는 삶을 살아갈 때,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대하는 것을 우리가 습관적으로 훈련하고 그것을 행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아무래도 남들보다 혹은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절제된 삶, 훨씬 더 겸손한 삶, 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와 같은 역할을 우리에게 똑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유혹투성이인 세상에서 나의 마음을 빼앗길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을 바라보면 교회 생활하는 것보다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더 즐거워 보이는 것 굉장히 많이 있고, 또 내가 더 시간을 써서 주일에 교회에 나가서 예배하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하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수시로 우리를 찾아오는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고민들에 대한 답을 오늘 히브리서 6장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죠. 9절 후반부를 9절부터 쭉 우리가 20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었는데요. 9절부터 20절 중에서 좀 그 부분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9절부터 12절까지, 9절부터 12절까지, 그리고 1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 후반부터 일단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본인의 자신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말씀 약속하시고 그것을 맹세하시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 오래 참은 끝에 그 약속이 성취되어짐을 아들 이삭을 낳음을 통하여서 갖게 되는 것이죠. 얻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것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죠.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약속하시고 맹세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과 맹세를 끝까지 붙들고 오래 참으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그 약속과 맹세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약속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이 서신을 쓸 때에는 초대 기독교 초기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교의 초기이기 때문에 많은 박해가 있었던 어려운 때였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예수를 믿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 우리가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목숨을 걸어야 하고요. 또한 더 나아가서 카타콤이라는 곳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숨어서 생활을 하고 그런 문건들을 보면요. 카타콤에 사는 사람들 중에 몇몇이 목숨을 걸고 이제 음식과 필요한 식량, 필요한 것들을 구하러 밤에 이제 나갑니다. 그런데 밤에 나갈 때 그 카타콤이 무슨 뭐 광야 막 이런 데, 사막 이런 데에 입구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숨겨져 있는 곳을 나갈 때에 들짐승의 가죽을 옷으로 이렇게 덮여 입고 그리고 나서 나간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짐승이구나라고 착각을 하게 하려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사람들은 카타콤에 모여 살았다라는 거죠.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곳에 살았을까요? 당연히 카타콤에서 살아간다면은 빛을 볼 수도 없을 수도 있겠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이였을 때 카타콤에서 태어나서 카타콤에서 죽게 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평생을 그냥 카타콤에서 살아가죠. 마치 감옥과 같은 곳에 스스로가 들어가는 거죠. 스스로가 들어가는 거죠. 세상에서 살아가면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유익을 얻을 수 있고 또한 뭐 물질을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으며 또한 세상의 쾌락과 여러 향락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겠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마다하고 카타콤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거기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 들어간 사람들로 그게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고 그 카타콤에 모여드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더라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을 때 결국에 카타콤에서의 삶이 세상 속에서의 삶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유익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선교지를 바라보더라도 선교지에서의 삶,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의 삶, 혹은 선교사가 아니더라도 선교지에 가보면 선교사님 이외에도 그 선교를 돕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일상을 포기하고 그 선교지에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면 그들은 아는 것이죠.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보다 이곳에서 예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보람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그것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즉 예수를 믿는다라는 게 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예수를 동시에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예수의 참 빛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분명하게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를 온전하게 경험하고 예수가 나의 삶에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은 세상에 속하기보다 예수에 속하려고 예수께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더 아름답고 가치 있고 나의 삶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곳으로 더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세상과 교회에서, 세상과 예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아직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지 못했거나 예수를 더 깊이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 세상에 주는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오느냐? 예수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자연스럽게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세상에 있는 유혹들을 내가 이겨내야 된다. 내가 그것을 절제해야 되고 내가 이것을 안 하려고 내 스스로가 더욱더 노력해야 된다. 내 힘으로 세상을 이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가장 분명하고도 확실한 방법은 세상을 이기려 내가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예수를 더 알려 노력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누구신가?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신가? 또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어떻게 삶이 변화되어졌는가? 예수를 알아가고자 내가 시간을 쓰고 노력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세상적인 것들이 즐거워지지 않고 예수를 알아가는 것에 더 즐거움을 얻게 되는 일들이 생겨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세상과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오늘도 졌구나. 내가 오늘도 실패했구나. 내가 오늘 또 죄를 지었네. 여기에 계속해서 발목이 잡히면서 아, 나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겠구나. 어느 정도 어쩔 수 없지. 라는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아보고 예수를 더 알아보는데 애를 쓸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맹세하셨던 것을 반드시 이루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와 같이 신실하신 분이시고 우리에게도 역시나 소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즉 하나님은 그 소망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하여서 사도 바울은 차근차근 설명하며 더 예수님과 하나님께 사람들이 집중하도록 이끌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세상을 이기게 되죠. 세상을 이기기 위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삶을 사시고 어떻게 이기고 이런 내용을 쓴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와 하나님께 집중하는 방법을 가르침으로써 자연스럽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사도 바울 본인이 깨달았기 때문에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오늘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오늘 하루에 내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된 삶을 살아가는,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예수를 바라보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심을 통하여서 오늘은 정말 오늘 하루 예수님께 더 나아가고 하나님께 더 나아감을 통하여 세상의 죄를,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자꾸만 죄와 싸우려 하였고 세상의 유혹과 싸워 이기려 하였던 우리의 무지함을 주여 용서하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더욱더 예수께 집중함을 통하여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참된 진리와 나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하는 유익함과 보람을 그 속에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으로 변화되어져서 나의 인생이, 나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붙들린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